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간단하게 어, 대상을 찌르기 있죠. 여러 번 찌르기 반복해서 그런 거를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제 <laughs> 항상 하는 얘기지만 딱히 연습을 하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그냥 막연히 그냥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자, 이 친구는 저는 이제 항상 그 이런 친구들은 다 얼려놓습니다. 끄고 얼려놓고, 자, 요 친구들 일단 이제 포즈를 적당히 잡아야 되겠죠? 적당히 이제 그냥 무난한, 아이고, 자, 무난한 씨아이들을 간단하게 한번 잡아볼게요. 뭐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걸 보면서 좀 적당히 뭐 이렇게 하는구나 정도만 알-, 알아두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콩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이제 이 십자선 있죠? 영. 이 영을 너무 벗어나지 않게끔 적당히. 그렇다고 뭐 맞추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게임마다는 좀 틀려요. 게임마다 뭐 약간 뭐 이 게임에서는 영을 꼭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럼 뭐 포즈 잡고 영영영 여기 그 좌표 있잖아요. 예, 좌표 영영영 맞춰 놓으시면 되겠죠. 근데 뭐 우리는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자, 이렇게 해서 좀 약간 이렇게 씨아이들로 적당히 적당히 갑시다. 적당히. 으짜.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음. 씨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항상 하는 얘기지만 좀 약간 낮은 자세가 좋겠죠. 그쵸? 낮은 자세로 적당히 그냥 얘, 얘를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좋은 게 이제 두 가지죠. 그러니까 얘가 무게중심이 이쪽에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숙여도 뭐 이렇게 C자 때문에, C자? 어, 다리 위치 때문에 크게 어색하진 않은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숙, 뭐 넘어질 수도 있으니 보통 이제 얘를 약간 뒤쪽으로 하고 대신 얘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C자 모양으로 얘를 많이 숙여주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야, 왜 그러니. 적당히, 음, 적당히 해서 우리가 오늘 포인트는 뭐 찌르기이기 때문에 적당히 그냥 갑시다. 적당히, 음. 적당히 이렇게 해서 이제 얘가 이제 뭐 이렇게 적당히 있다. 그냥 씨아이들로 그냥 서 있어요. 앞에 이제 적이 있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준비 동작 적당히 이제 약간 잠깐 찌르기 동작이니까 좀 약간 뒤쪽으로 좀 과하게 움직이겠죠. 그쵸? 이렇게, 음, 이렇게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팔도 이제 이런 식으로 찌르기예요. 그쵸? 찌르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여러 개가 있겠지만 이제 팔 부분이 좀 포인트겠죠. 그렇기 때문에 팔 부분을 시원시원하게, 음, 이런 식으로 좀 크게 가도 되고, 그렇다고 이제 아, 이제 좀 이렇게 어깨에 뭔가 있으면 좀 이렇게 얼굴이 가려져서 좀 그렇긴 하죠. 그쵸? 뭐 이런 식으로 적당히 잡은 다음에 뭐 얘도 일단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얘가 이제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죠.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어느 정도 이렇게 유지를 하게끔 너무 기나? 한 십오 프레임? 그쪽 방향으로 계속 좀 약간 과장된 걸 저는 좋아해가지고 이게 좀 너무 과장되다 그럼 줄이시면 돼요. 이쪽으로 좀 간 다음에 다리가 펴진다 그러면 얘도 어느 정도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뭐 팔도 마찬가지예요. 뭐 여기도 뭐 이렇게, 음, 이렇게 오고 이렇게 하고 이쪽 팔은 좀 더 좀 약간 눈에 많이 띄게 보여주는 게 좋겠죠. 그쵸? 이렇게 해서 음, 이런 식으로 숙인 다음에 뭐 나중에 뭐 이상하면 수정하면 되는 거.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다리가 이제 이렇게 동시에 오면 안 되겠죠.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머무른 다음에, 아, 일단은 자, 야, 이게 또 이게 항상 이게 max 에러인지 잘 안 나와요. 이렇게 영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 이렇게 머문 다음에 이제 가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음, 얘를 여기다 이제 이렇게 카피하는 게 좋겠네요. 이런 식으로 머문 다음에 뒤로 가고, 뭐 타이밍이 뭐 나중에 뭐 수정하면 되겠죠. 그쵸? 좀 느리다, 좀 강하다 그럼 나중에 수정하면 되는 거고, 일단 여기서 이제 빠른 타이밍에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 한 발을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하고 한 발을 갑시다. 이렇게 해서 자, 요렇게 그리고 일단은 요 정도로, 요 정도 찌르는 거죠. 그쵸? 찌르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한 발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포즈를 딱 해놓고 살짝 이렇게 해놓고 다리도 이렇게 해서 정면도 이렇게 맞춰야 되겠죠? 음, 이렇게. 그쵸? 그리고 뭐 이제 한 발자국 앞으로 오는데 보통 이제 너무 빠를 수도 있으니 뭐 한 프레임 더 써도 되고, 그 상황에 따라서 공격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는 뭐예요? 콤 가고 그 다음에 상체 가고 팔 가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 다 필요할 때는 뭐 얘가 이제 덩치가 어느 정도 크고 무게감이 있다라고 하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동시에 가셔도 돼요. 팔만 좀 나중에 따라오게끔 하셔도 돼요. 융통성이 있어야 돼요. 뭐, 눈, 뭐 모르, 모르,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순차적으로 간다라는 거. 근데 이 공격하는 그 순간만큼은 이 짧은 타이밍에 얘가 공격하는 거기 때문에 엄청 빠른 타이밍에, 음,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동시에 저렇게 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 보통 이제 얘도 다리도 이렇게, 음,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이 팔은 그 다음 프레임에 이제 뻗어야 되겠죠. 동시에 나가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뻗는 이렇게 찔러 주시겠죠. 뭐 찌를 때는 뭐 이렇게 보통 뭐 이렇게 찌르겠죠. 이렇게 찔러도 뭐 너무 밑으로 찌르면은 이게 이제 포즈가 좀 애매해요. 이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일자보다도 살짝 이렇게 위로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숙여주셔도 되고, 그러니까 낮은 자세가 좋아요. 낮은 자세가 제일 뭐라 그래야 되나, 이쁘기 때문에 가, 좀 강하게 때려, 때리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찌르고, 그쵸? 얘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찌르겠죠, 그쵸? 다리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음, 여기서 이렇게 일단 찌르는 건 이렇게 나왔죠. 타이밍 같은 경우는 뭐 너무 느리다 뭐 그런 건 나중에 수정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다리 부분들이 이렇게 떴을 때, 공중에 떴을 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조절을 해줘야 되겠죠. 한 뭐 한 십일? 왜냐면은 여기서 갑자기 빨라지잖아요. 천천히 가다 갑자기 빨라지잖아요. 그렇게 맥스에서는 중간값을 자기가 알아서 보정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자연스러운 그 동선을 갖고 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좀, 좀 줄어들었죠. <clears throat> 더 줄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다리가 안 뜨죠 이제. 음, 이렇게, 음, 이렇게, 그쵸? 이렇게 찌르고, 그 다음에 얘가 빠른 타이밍에 이렇게 해서 약간 들어준 다음에 준비 동작이 약간이라도 들어가야 되겠죠, 그쵸? 일단 저도 이제 뭐 얘가 나중에 따라오게끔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일단은 이렇게 준비 동작을, 내가 이제 처음에 이제 중간을 때렸으니까 얘가 이제 시선을 이렇게 위를 보면서 그래서 여기서 찌르고, 너무 빠르다 그러면 나중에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빠른 타이밍에 찌르는 거거든요. 일단 아이고, 얘를 그냥 같은 타이밍에 해봐야겠다. 일단은 이렇게, 원래는 이제 팔이 미루고 뭐 보통 약간 이렇게 뭐죠? 그 찌르면서 이렇게 오는 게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건 좀 이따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온 다음에 먼저 포즈를, 키 포즈를 먼저 해놓고, 한 사이클만 하면은 다음 사이클은 뭐 똑같은 원리로 하면 되겠죠. 찌르고 그 다음에 바로 가볼게요. 뭐 이상한 뭐 수정하면 되는 거죠. 저도 미리 딱 이거다 해놓고 <laughs> 하는 게 아니라서 미리 이제 제가 뭐 연습을 해놓고 하면 좋겠지만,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시간적 여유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여기서 이렇게 아무리 위를 찌른다고 해도 약간 낮은 자세로 찌르는 게 좋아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일단 시선을 이렇게 위에 봐도 되고, 나중에 이제 좀 더 깊게 찌르고 싶다라고 하면은 머리까지 숙이셔도 돼요. 이제 그거는 이제 좀 나중에. 음. 이렇게 해서 너무 빠르죠? 여기서 팔은 이제 나중에 따라오게끔 해서 이렇게 하고, 맨 처음에, 처음에 여기 빵 가운데 찔렀죠? 이거 왜 이래? 뭐 해서 이렇게 가운데 찌르고 또 이렇게 빼는 거죠. 뺄 때도 약간 요렇게 이렇게 빼면서 준비 동작 찌르기 이런 식으로. 너무 빠르다. 그럼 뭐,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쵸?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수정하면 되겠죠. 그쵸? 빵 찌르고 빵 찌르고. 그리고 이제 또 이 부분에 이제 연속이겠죠? 한 번만 더 찔러 볼게요. 여기서 찔렀고 이렇게 반복 한번 해볼까요? 찌르고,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찔렀을 때, 그러니까 찔른 다음에 약간 멈, 바로 오지 않고 약간 머물러도 돼요. 이렇게 찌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콤이 이렇게 찔렀죠. 뒤로 왔는데 이 상태로 약간 머물면서 그리고 빨리 오고 또, 그러니까 찌를 때 찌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찌르고 난 다음에도 되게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머물고 그 다음에 다시 오는 거죠. 이렇게 또 이렇게 이번엔 또 이제 밑에를 찔러 볼까요? 동작이 너무 크지 않고, 뭐 상황에 따라서 이제 동작을 되게 크게 해도 되는데, 아까 뭐였죠? 준비 동작이 이거였죠. 이것도 좀 카피를 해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때요? 복사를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복사, 음. 이렇게 해서 상체도 아래를 찌르니까 아래 부분 찌르는 방향으로 이렇게 상체는 숙여주시는 게 좋겠고, 찌르는 게 어디 있어요? 여기 이건가요? 아니, 이건가? 음, 요번에 이렇게 해서 아래 저쪽 팔은 그냥 적당히 나중에 뭐 한꺼번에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찌르고 찌르고, 그러니까 빵빵빵 빵빵빵. 음. 되게 빨리 찌르는 거죠. 따다닥, 그쵸? 따다닥 이런 식으로 찔렀을 때도 이게 찌르는 거니까 이쪽 방향으로 좀 더 이렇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요, 여기 포즈에서 최대한 낮은 자세가 좋아요. 얘가 이제 너무 꼿꼿이 서 있다 그럼 이제 좀 너무 여유 있게 찌르는 느낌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어느 정도 해야 되겠죠. 이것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쪽 팔은요 너무 눈에 띄면 안 돼요. 적당히. 여기서 메인은 뭐예요? 메인은 칼로 찌르는 거기 때문에 적당히 적당히 갖고 가시죠. 저쪽 반대팔은 뭐 당연히 뭐 여기 킬 줄, 줄 거고, 이따가 땅땅땅 이런 식으로. 음. 내가 좀, 아, 너 너무 빠른 것 같아. 그럼 뭐 수정하면 되죠. 뭐 어려워요. 그쵸? 너무 빠른 것 같아. 그럼 타이밍 조정하면 되고. 그쵸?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땅, 땅, 땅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찔렀을 때 땅 찌르고, 여기도 포즈만 적당히. 그러니까 찔렀을 때 얘도 이제 어느 정도 반응만 해주면 되는 거겠죠. 음, 이렇게 이것도 준비 동작 이렇게 하고, 음, 음, 반대팔은 너무 튀지 않게. 여기서 메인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칼이에요. 그래서 칼만 이렇게 신경 쓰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방향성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좀 더 이제 내가 뭔가를 재밌게 하고 싶다고 이펙트 같은 것도 넣어도 되겠죠. 이펙트 같은 거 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뭐 메쉬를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뭐가 있을까요? 뭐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아유, 되게 안 이쁘네요. 예, 이렇게 해서 메쉬 해가지고 <laughs> 이건 이거 알아서 좀 이쁘게 하세요. 음, 희한하네, 희한하게 생겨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얘를 opacity 값을 일단 얘를 한 영 점 오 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비틀어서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그쵸? 뭐 색을 얘를 뭐 약간 노란색으로 해도 되고, 그건 이제 자기 마음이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럼 이제 빨간색도 있겠죠. <laughs> 별거 다 해볼까요? 얘는 뭐 이제 조그맣게 해도 되겠죠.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얘는 빨간색 이렇게 해도 되고, 너무 조잡하네요. 뭐 하여튼간 그냥 예를 들어서 하려고 하는 거니까 딱 나오는 거죠. 여기서, 그쵸? 여기서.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얘네들이 어떻게 돼요? 영이 됐다가 나왔다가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이제 또 이때 나오는 거네요. 그럼 이때 또 나오고, 이때는 얘를 이제 그룹으로 해볼게요. 그룹으로 해서 어, 얘가 이렇게 되죠. 아이고, 뭐 애니메이션이 들어가니? 여기서 딱 되고, 그 다음에 이때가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뭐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크크크. 여기 애니메이션 여기 키를 안 줬네요. 이렇게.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하세요. 빵. 야, 야, 야. 카피, 카피. 음. 그래서 이제 칼의 방향도 잘해야 되겠죠. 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빼시면 안 되고 칼의 방향 어느 정도 맞게끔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clears throat> 요런 게 있다 뭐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찌르기만 한다고 해도 이제 찌르기만 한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그런 그 뭐 팁 같은 거 있죠. 어, 팔이 나중에 따라오고 뭐 이런 것들 상체를 좀 숙여주는 게 좋고, 뭐 준비 동작 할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고, 뭐 찔렀을 때는 어떤 타이밍, 뭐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것들, 어, 참고해서, 어, 열심히 열공하시면 되겠네요. 이거는 이제 여기에 있는 카페예요. 저도 여기서 다운받았는데 여기서 어, 뭐죠? 어디죠? 모델링 리깅 데이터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걸로 요 캐릭터인데, 음, 이런 거 이렇게 마음에 드시는 거 진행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수고 많았고 화이팅! 열공들 하세요. 다들 화이팅입니다.